여러분 안녕하세요. 포근한 다락방입니다. 지금 제가 거의 십구 일, 이십 일이 아니고 십구 일 만에 제주도 마당에 나와 봤습니다. 그랬더니 음, 올라가면서 욕지에 올라가면서 바로 직전에, 그러니까 한 삼월 이십팔 일경, 이십팔 일 구 일경에 씨를 뿌려놓은 열매, 열무, 열무가 이렇게 돋아나 있네요. 한 이십 하루 이틀 만에 이렇게 돋아나 있어요. 그냥 물도 안 주고 씨앗으로 뿌려서 놔뒀고, 또 걱정을 했어요. 왜냐면 그 사용 파종 시기가 보통 사월, 오월, 그래도 오월, 유월 그렇게 늦게 뿌리는 그 품목인가 봐요. 열무는 더울 때 잘 자라고. 그래서 너무 일찍 삼월 말경에 뿌려서, 너무 일찍 뿌려서 혹시 발아가 안 돼 버릴까 봐 비닐로 덮어놓고 갔었거든요. 근데 이십 일, 이십여일 만에 와서 보니까 비닐은 바람에 다 날아가 버리고 열무만 이렇게 예쁘게 할 일들을 다 잘해서 이렇게 돋아나 있네요. 근데 떡잎에 벌써 떡잎에 이렇게 살짝 빵꾸가 뻥뻥뻥 구멍이 뚫려 있어요. 이렇게 벌써 떡잎부터. 그래서 그 천연 무슨 천연 살충제를 만들어서 약도 뿌려야 하고 할 일이 태산이네요. 집을 비웠다가 왔더니. 그러고 또 그 옆에는 음, 열무 옆에는 해바라기 씨, 해바라기 씨하고 음, 해바라기 씨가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해바라기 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laughs> 딱 열 개, 모종 열 개가 돋아나서 자라고 있네요. 이것은 좀 더 키웠다가 키웠다가 좀 더 키웠다가 옮겨. 아이고 뭐야, 이거 씨앗이 이렇게 덜 묻힌 것이 있었네. 몇 개나 세 개, 네 개. 아니 왜 이렇게 덜 묻혀놔, 덜 묻었지 내가? 이건 다시 묻어야겠네. 아까우니까. 아이고 이거 묻어야 하고, 그 옆에는 골고루 뿌렸거든요. 그 옆에는 음, 이 씨앗은 청상추네. 청상추. 청상추도 이렇게 돋아나 있어요. 청상추, 그 옆에는 적상추. 청상추하고 적상추는 좀 섞여 있네. 이렇게 색깔이 벌써 이렇게 뻘긋뻘긋뻘긋뻘긋 돋아나 있죠. <laughs> 아이고, 이, 이 맛에 농부들이 씨앗을 뿌린가 봐. 너무너무 뿌듯하네. 이쪽에 몰려있네 또 청사, 적상추는. 이건 모종이 제법 컸을 때 옮겨 심어야 하고, 그 옆에는 대파. 대파도 제가 씨앗으로 뿌렸거든요. 대파 보입니까? 요? 와, 머리카락 같죠? 대파가 이렇게 많이 돋아났네. 이것도 조금 더 키워서 옮겨 심어야 할 것 같아요. 대파. 물도 안 줬는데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그 와중에 순수하게 자기네들 힘으로 이렇게 컸네. 그 다음에 이렇게 부추. 부추는 또 이렇게 대파 옆에, 부, 대파 바로 옆에 나란히 부추가 이렇게 돋아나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아, 너무나 뿌듯해요. 이것을 길러서 제가 먹거리로 사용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행복하겠죠. 그리고 이쪽에도, 이쪽에도 돋아나는 이것이 있거든요. 이렇게 돋아났는데 요것은 네, 내가 그 돌로 눌러놓은 이름표가 도망갔어. 이것들이거든요. 이렇게 돋아났거든요. 이렇게 돋아났는데 이것들은 조금 더, 조금 더 커서 잎이, 본잎이 좀 더 크면 알아볼 것 같은데, 내가 골고루 샀었는데 지금도 또 육지에서 사온 씨앗이 또 있어서 뿌려야 되는데, 이것, 이것이 무엇인고 돋아나 보면 알겠죠. 자, 여기까지고 이제 더 잘, 좀 더 키워서 요리에 사용할 때까지 제가 잘 물 주고 약도 좀 천연 약재도 뿌려가면서 돌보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 올려드릴게요. 안녕히.